야, 이화영 구 년 육 개월 일 심을 받은 이화영이 대한민국의 검사 탄핵 청문회 증인으로 나와서 뻔뻔하게 반갑습니다. 김영윤 티비입니다. 대한민국 정치판의 최강 빌런이죠. 이재명입니다. 최근에 이재명이 좀 다급하고 몰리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는데 애써 태연한 척하고 있습니다. 사방팔방에서 일단 쉴드를 쳐주고 있는 상황이지만 과연 이재명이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오늘 이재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이요, 대북송금 재판부 재배당을 요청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신진우 부장판사. 지금 이재명의 어, 사건에 대해서 좀 거론되는 어, 기대를 하는, 그리고 뭔가 정의를 세워줄 수 있을 것만 같은 이름들이 몇 가지 있죠. 강백신, 신진우, 아, 이런 이름들이 이재명에게는 쥐약 같은 느낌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신진우 부장판사는요, 이화영에게 중형을 선고한 재판부다라는 겁니다. 이재명이 피하고 싶겠죠. 이 이화영의 대가리가 누군지 어, 국민들이 봐도 이재명인데 경기도 뭐 어떤 결과 자체를 누구에게 보고를 하겠습니까? 경기도지사에게 보고를 할 것이죠. 그런데 그 밑에 놈이 어, 징역을 어떻게 구 년을 이상을 받았, 구 년 육 개월을 일 심에서 유죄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러니 그 위에 대가리 누구? 모든 인허가권을 들고 있는 이재명은 그것보다 더한 판결이 떨어질 것이다 라고 모두가 예상을 하고 있죠. 이재명도 법률가입니다. 지난번 재판에서 최종 변론을 할 때 판사님께 호소했죠. 제가 법률가로서 단어 하나, 조사 하나도 매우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있는 상황에 위증을 교사했겠느냐라는 식으로 호소를 했는데, 본인 스스로 법률가라고 이야기를 한 것처럼 지금 현재 상황에서 본인이 어떻게 벗어날 수 있나, 또는 본인이 어떻게 해도 못 벗어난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 삼십 일에요. 제삼 자 뇌물수수 사건을 맡고 있는 수원지법 형사 일 부 신진우 부장판사가 이끌고 있는 거죠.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 거기에 공판 절차 진행에 대한 의견서를 내고 재배당을 요청했습니다. 올해 칠월에는요, 그 대법원에 대장동, 백현동, 성남에프씨 위례 의혹과 함께 병합을 해달라라고 요청을 했죠. 재판을 질질질 최대한 끌어보겠다라는 전략을 세웠었는데 대법원에서 기각을 했습니다. 그러니 이 방법도 써보고 저 방법도 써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어, 심플한 사건입니다. 어, 지금 이재명 측에서는 쌍방울이 주가 조작을 위해서 어, 대북 어, 스마트팜 사업 비용을 댄 것이고 그것을 이재명과 이화영에게 덮어씌우고 있다. 어, 방북 비용으로 팔백만 달러를 쌍방울이 대납한 것은 뭐 이러면서 본인의 생각과는 전혀 다르고 본인은 전혀 알지 못했고 이화영이 진행하고 있었던 이 대북 스마트팜 사업에 대해서도 나는 알지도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이재명의 이유다라는 거죠. 구체적으로 어, 재배당에 대한 이유는 들지 않았습니다. 쪽팔린다라는 거겠죠. 그런데 법조계의 해석은요, 공범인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가 중형을 때려 맞은 상황에서 이 재판부 자체를 피하고 싶기 때문에 기피 신청을 한 것으로 해석을 할 수밖에 없죠. 야, 이화영 구 년 육 개월 일 심을 받은 이화영이 대한민국의 검사 탄핵 청문회 증인으로 나와서 뻔 뻔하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 부분에 사실 뒷목 잡는 사람들 꽤나 많을 것이고요. 또 다른 한편으로 생각해 봤을 때, 야, 권력이 정말 잔인하고 권력이 참으로 무섭구나. 권력을 잔인하게 쓰겠다라던 그 이재명이 어, 정치의 원탑으로 올라갔을 경우 세상 진짜 잔인하고 무섭게 변하겠구나, 이런 아찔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리고 민주당은 이 이재명을 신진우 부장판사에게서 이제 구해내기 위해서 라이언 일병 구하기가 아니라 이재명 일심 구하기를 한 것 같은데요. 어, 재판부가 그 이화영에게 구 년 육 개월을 어, 일 심에서 선고한 것이 그대로 이재명에게 어, 유죄 심증을 가지고 이렇게 판결을 낼 수 있다라고 하면서 어, 공범에 대해 유죄를 선고한 재판에 관해서 법관을 의무적으로 배제하도록 하는 내용을 담근 <laughs> 내용을 담은 형사소송법 개정안을 삼십 일 날 발의하기도 했습니다. 참 별의별 창의적인 방법으로 재판부를 피하고 싶어 하는데 이런다고 피해질까요? 저는 매우 궁금하기도 합니다. 이재명 대표가 가지고 있는 일곱 개 사건의 열한 개 혐의, 그리고 네 개의 재판, 이 사법 리스크로 인해서 정치적 위기에 직면해 있는 이 상황에 대권까지 심각하게 위협을 받고 있죠. 이 재판 기피 신청은요, 법적 상황의 복잡성을 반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간 수사와 재판 과정에서 쌓인 압박이 결국 이 같은 선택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 거죠. 신진우 부장판사, 신진우 부장판사는 이재명에게 가장 어, 상당한 타격을 줄 수 있는 것으로 모두가 예상을 하기 때문이죠.
곧 있을 일 심 판결 십일월 십오일에 어떤 판결을 받느냐에 따라서 향후 정치적 생명이 결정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재판을 이재명이 버텨내겠다, 필사적인 노력을 하고 있지만 재판 지연 전략을 통해서 시간을 벌려는 시도가 오히려 어, 정치적 신뢰를 더욱 떨어뜨릴 수밖에 없다라는 평도 나오고 있죠. 법적 문제는요, 어, 사실 이재명의 정치적 야망의 가장 큰 걸림돌입니다. 개딸도 완성되어 있겠다. 어, 피해 숙청으로 만들어낸 민주당의 찐 이재명파로 구성되어 있고 여러 가지 조건들을 완성시켜 놨지만 아직 뭐 구사법농단을 하고 있지만 재판부 전체를 다 좌지우지할 수 없기 때문에 어, 한순간에 무너질 위기에 처해 있다라는 것이죠. 단순히 이재명은요, 정치적 탄압으로 몰고 가면서 지지층을 결집하라는 전략을 구사하고 있지만 이것은 법적 책임을 회피하려는 모습으로 많은 이들에게 불신을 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십일월 이십오일 날 예정된 위증교사 사건의 일 심 판결, 어, 이거는 간당간당한 정치 생명의 여부를 한방에 어, 가르는 결정적인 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재판이 어떻게 마무리되느냐에 따라서 이재명 향후 행보가 달라질 것이죠. 대중과 지지자들 반응도 아마 이에 따라서 극명하게 나뉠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명은 여전히 굳건히 앞으로 쭉, 어, 자신의 무장을 주장하겠죠. 어, 사건들 모두 정치적 음모와 연결되어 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검사들이 조작했다, 검찰공화국이다 라고, 어, 현 정부와 싸잡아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법의 심판대 앞에선 이재명의 모습, 음, 모습은 국민들 눈에 명백히 드러나고 있죠. 어, 앞으로 그가 어떤 정치적 결정을 내리더라도 신뢰에는 큰 상처를 남길 것입니다. 결국 이재명이 선택할 수 있는 길은 매우 제한적이다라는 것이죠. 법정 투쟁에서 승리하지 않는 한 이재명의 정치적 미래는 어둡기만 하다라는 겁니다. 예비방제비 이재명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습니다. 김영윤티비였습니다.